네, 안녕하십니까. BMW 김진환입니다. 오늘은 또 4 시리즈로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 4 시리즈는 일반 4 시리즈랑 다른 오픈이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그 중에서도 440i라고 해서 6기통 실키6를 가지고 있는 되게 귀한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컬러는 또 사파이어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면에 그릴이 생각보다 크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서 어두운 컬러일 때 훨씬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그릴 보시면 액티브 셔터 그릴도 다 들어가 있고, M440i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M 배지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도 2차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 그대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측면으로 보게 되면 크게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 휠 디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 모델들부터 40i에는 항상 이 휠을 많이 썼었죠. M340i에도 쓰고 지금 440i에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타이어가 뽑기가 좀 잘 돼서 P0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26년식이 되었지만 M 배지는 3 시리즈, 4 시리즈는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뿔미러 디테일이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면으로 오면 최근에도 제가 컨버터블 모델을 올렸던 것 같아요. 거기에는 면발광으로 들어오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면발광이 아닌 레이저 라이트 형식으로 들어옵니다. 특히나 야간에 보시면 완전히 다른 차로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포스를 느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i다 보니까 머플러 팁이 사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M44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여타 컨버터블 모델 중에서 제일 공간이 많이 나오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지금 top이 오픈이 돼 있어서 그런데 여기를 당겨주시면 세로로 골프백을 실어서 주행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넘겨서 이제 당겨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저 부분을 이제 골프백을 꺼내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두 분에서 골프를 치러 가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픈하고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실내 컬러는 타르투포라는 컬러고요. 시트 가죽과 타르투포 컬러 같은 경우는 BMW에서 1억이 넘는 모델에만 들어가는 컬러와 가죽 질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M440i에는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전부 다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운드는 하만카돈 서라운드 스피커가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핸들도 신형 D컷 steering wheel로 들어가 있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12시 방향에 이런 포인트가 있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기어 노브도 전부 다 크리스탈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40i 모델이기 때문에 BMW가 제일 잘하는 엔진 중에 하나인 모델이죠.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놓게 되면은 스포츠 모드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도 들어가게 됩니다. 조금만 악셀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팝콘도 터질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around view도 다 포함이 되죠. 여타 3 시리즈에는 around view가 빠져 있거든요. 근데 4 시리즈에는 around view가 들어가는 부분도 가장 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M440i 컨버터블 이 모델은 온라인 재고죠. 그러니까 이 차량도 제가 온라인으로 많은 경쟁을 뚫고 잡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출고기나 실제로 블로그에 적은 글들을 많이 보실 텐데 온라인 재고를 거의 다 제가 많이 잡고 있거든요. 실제로 온라인 재고가 꼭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차부터 먼저 잡고 한번 <laughs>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저도 간혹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한 10번 정도 잡으면 그래도 한 8번 정도는 잡는 것 같더라고요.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차량 잘 배정 받아보겠습니다. 차 너무 이쁘네요. 감사합니다.